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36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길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248면 전후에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다 함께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강해 설교로 유명한 마틴 로이드 존스는 로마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5장이고 가장 감동적인 것은 8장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8장 말씀에서는 구원의 확실함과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도가 악의 세력을 대항해서 물리칠 수 있도록 이를 위해 성령이 성도 안에 어떻게 역사하는지 가르쳐주는 위대한 장이기도 합니다. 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사람들 앞에는 새롭고 놀라운 삶이 열리는데 이것은 전적으로 성령의 역사에 달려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본문 가운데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하나는 이 장에는 명령형 문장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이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그 어떤 명령보다도 우리의 삶을 강력하게 이끌 수 있음을 암시하는 듯이 보입니다. 본격적으로 본문을 살펴보면 1절 말씀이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앞선 5장에서 7장에 이르기까지, 로마서 5장에서 7장에 이르기까지 성도의 구원 과정에 대해서 그 논증을 밀도 있게 이끌어왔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결론으로 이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8장 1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정죄는 법률 용어로서 정죄함이 없다는 것은 갚아야 할 빚이나 받아야 할 형벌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이 율법인데 이제 그리스도께서 이 율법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키셨으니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7장 24절에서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만을 행하면서 죄와 죽음의 통치 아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렇게 절규하는 사람을 묘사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와 같은 곤고한 상황에서 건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와 같은 상황에서, 상태에서 회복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실로 놀라운 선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우리를 고발하지 않습니다. 고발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정죄도 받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어떤 흠결도 찾지 않으시고 형벌을 줄 어떤 것도 발견하지 않으십니다. 이 법정적인 선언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우리에게 더 이상 정죄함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죄를 고백하고 선한 삶을 살아갈 때는 그 순간 정죄받지 않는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 전까지는, 해결하기 전까지는 다시 여전히 정죄함 가운데 있다라고 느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 만약 그리스도인이 죄를 지으면 다시 정죄를 받아서 그 상태로 죽을 경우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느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옳다면 그리스도인들은 늘 정죄를 받았다가 정죄에서 노연함을 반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고 있는 바는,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는 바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순간 정죄함은 영원히 사라졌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정죄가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는 우리에게 있는 대부분의 문제들이 정죄함이 없나니라는 이 표현에 담긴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데서부터 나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잊은 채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를 짓누르는 죄의식과 스스로 무가치하다는 생각에 필요 이상으로 고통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계속 증명해야 되고 비판에 대해 지나치게 자신을 방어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잃고 기도와 예배를 통한 기쁨과 확신이 사라지고 깊은 죄의식과 무가치함을 잊으려고 헛된 것을 탐닉하는 중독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동기부여도 약해집니다. 자기 통제력을 상실하는 것입니다. 정죄함이 없나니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그저 두려운 마음으로 억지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사랑과 감사에서 나오는 강력한 동기부여에 비할 바가 안 됩니다. 못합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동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전히 율법의 정죄를 받을까 하는 두려움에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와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반응에 있습니까? 우리가 율법에서 해방되고 자유케 되었다는 것은 이제 우리에게 율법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졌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구원의 방편으로서 율법에 얽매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곧 율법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근거로 우리를 구속하지 않지만 행위의 한 가지 기준으로서 여전히 구속력이 있기에 성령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애씁니다. 우리의 참된 변화는 우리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역사에 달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령과 더불어 죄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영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영을 따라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삶에서 죄를 극복하는 것은 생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죄에 대한 승리는 성령께 생각을 집중할 때 주어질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 성령께서 주목하시는 일로 우리의 생각을 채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일은 무엇입니까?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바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14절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5절, 16절 말씀은 우리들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으며 성령께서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 말씀합니다. 성령께서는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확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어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는지에 대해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양자로 받아주신 것을 거듭 반복해서 생각하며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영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잊지 않고 이 신분의 변화가 우리의 생각과 관점을 지배하게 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말과 행위까지도 지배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고하신 팀 켈러 목사님은 종과 아들을 5가지 측면에서 대조하였습니다. 종은 강제에 의해 어쩔 수 없이 복종하지만 아들은 아빠에 대한 사랑과 기쁨으로 순종합니다. 종은 고통받거나 빼앗길까 두려워서 일을 하고 처벌이 돌아오지만 아들은 단련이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서 나오는 훈육임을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종은 실수하면 주인에게 벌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지만 아들은 실수해도 아버지께 용서받을 것이라는 안정감이 있습니다. 종은 눈에 보이는 행위에 집중하고 규정들을 따르지만 아들은 관계와 태도에 집중합니다. 종은 일을 해야 하지만 어떤 명예도 어떠한 것도 얻지 못합니다. 하지만 아들은 명예롭게 되었고 함께 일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하고 항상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8장 17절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면 그와 함께 영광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영광은 현재 그 어떤 고난에 비할 바 없는 영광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영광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선포의 의미를 깨닫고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주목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언하는 성령의 음성에 우리의 생각을 집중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의 모습으로 인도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버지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살고 아버지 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죄에 걸려 넘어질 때 아버지 너무나도 쉽게 또 죄의식에 사로잡히고 무거운 죄책감으로 아버지 앞에 두려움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는 이 말씀 앞에서 아버지 이제 자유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신, 율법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아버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평안과 안정감 가운데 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의 생각을 집중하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아버지 날마다 묵상하며 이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